안녕하세요. 아, 안녕하세요. 정확히 한 시에 이벤트 당첨자 추첨하도록 할게요. 다 낯이 있는 아이디시다. 오늘도 지난번처럼 룰렛판 돌려가지고 당첨자 추첨하도록 할 예정입니다. 예, 유리님 안녕하세요. 오늘도 이, 이 룰렛판 어플 사용할 거거든요. 요번에는 신청자가 너무 많으셔가지고 총 육십 분 신청하셨어요.
정확히 한 시에 어, 바로 진행하도록 하고, 하고요. 그냥 간단하게 당첨자만 어, 추첨하는 방송 하도록 할게요. 이벤트는 앞으로도 꾸준히 진행을 할 예정이고요. 네. 제가 공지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당첨되시는 분은 제가 네이버 폼으로 링크 하나 댓글 달아드릴 거예요. 그럼 거기 양식에 맞게끔 저한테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한 후에 어, 상품 발송해 드리도록 할 예정입니다. 지금 오십육 분이고 정확히 열한 시에 어, 판 돌리도록 할게요. 그래도 요번에 상품이 그렇게 크지 않아도 치-, 어, 참여들 많이 해주셔가지고 어, 이렇게 이벤트 계속 잘 진행하고 있고요. 요번 상품은 어, 유니콘이에요. 몰라요. 건배 한정이라고 나와 있는데 이건 부분 클리어로 되어 있는 것 같더라고요. 아직 저도 아직 한 번도 안 까봐가지고 미개봉이고요. 테이프가 약간 너덜너덜하네.
이번에 유니콘하고 어, 다음에는 또 어떤 제품으로 할지 좀 더 고민해보고, 그래도 이렇게 소박한 상품 하는데도 이게 많이 참여해 주시니까 또 하는 맛이 나네요. 이건 저도 안 까봤는데 영상 보니까 뭐 나름 괜찮아 보이더라고요. 저도 유니콘 좋아해가지고 구매하게 됐는데 요번에는 제가 조립 안 하고 어, 이벤트로 여러분들한테 어, 드릴 생각으로 진행을 하게 되었어요. 자세한 내용들은 제가 게시판 통해 가지고 계속 글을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어, 누락된 내용들은 게시판 보시고 다시 확인해 주시고요. 지금 오십구 분이고 열한 시 되면은 어, 룰렛판 돌려서 당첨자 뽑도록 할게요. 저도 최근에 알게 된 건데 이거 룰렛판 어플 알게 돼가지고 요번에 이용하게 되었고요. 이제 이제 열한 시고 어, 요번에 총 애누리 없이 육십 분 신청해 주셨어요. 보시다시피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룰렛판 돌리도록 할 거고요. 여기 보시면은 어, 총 육십 번, 여기 일 번, 여기 일 번부터 여기 육십 번 보이죠? 총 육십 분 신청해 주신 대로 그대로 제가 룰, 어, 모든 명단 다 올렸고요. 당첨자는 당첨자분은 제가 어, 댓글 달아드리니까 꼭 확인하시고 거기 양식에 맞게끔 작성하셔가지고 어, 저한테 다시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내일 중이나 아마 저 택배로 보내드리도록 할 예정입니다. 그리고 이번 당첨 안 됐다고 너무 서운해하지 마시고 제가 계속해서 꾸준히 이벤트 이렇게 소박하게나마 계속 진행할 예정이니까 안 되더라도 실망하지 마시고 다음에도 꼭 참여해 주세요. 그러면 어, 시간 다 됐으니까 돌려볼게요. 한번 보겠습니다. 누가 될지.
어, 십칠 번이시네. 당첨되신 분은 십칠 번이시고요. 제가 댓글로 어, 번호 다 드렸는데 십칠 번 분 제가 어, 답글로 당첨자 어, 네이버 폼 전달해 드리도록 할게요. 십칠 번 당첨자 확인하시고요. 어, 이번에 안 됐다고 다음에도 또 꾸준히 이벤트 진행할 테니까 어, 계속해서 관심 가져주시고 참여해 주세요. 음, 오늘은 십칠 번 분이 당첨되셨어요. 십칠 번 분께는 제가 개인적으로 댓글 달아드리고 배송 절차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십팔 번 너무 아까우시다. 그렇죠. 이거 제가 이거, 어, 당첨자가 나와도 회신 없거나 시간이 계속해서 지속이 된다고 판단이 되면은 제가 다시 한번 더 공지를 통해 가지고 여러분들께 안내를 해드리도록 할게요. 어쨌든 오늘 십칠 번 당첨되신 분 축하드리고요. 어, 간단하게 방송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예, 이른 시간에 와주셔서 감사하고요. 어, 퇴장들 하셔도 좋습니다. 고맙습니다. 다음 이벤트 때 또 뵐게요. 네, 고맙습니다. 그럼 방송 마무리하고 또 다음에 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좋은 주말 되세요. 감사합니다.